안녕하십니까. 낭만연구실 1276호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에어소프트 건 영상 올리죠. 예, 저 앞에 타겟트가 보입니다. 얼마 전에 아는 지인에게 얻은 것인데, 원래 타겟트 판이 딱딱한 판이라서 쏘면은 뒤로 다 튕겨 나왔어요. 그러니까 조금은 연질 부품으로 제가 좀 일단은 개조 중인데, 장난감 총을 개조한다는 게 아니고요. 저 타겟트를 개조한다는 얘기입니다. 예, 맞으면 그대로 통과할 수 있게끔 일단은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다시 비비탄이 뒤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박스를 좀 개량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일단 테스트 한번 들어갑니다. 원래는 에어 코킹 건으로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한 손으로 조종을 하고 한 손으로 카메라를 찍자니 잘 안 돼가지고 편의상 가스건으로 대체 테스트합니다. 칼라 파트 달려 있고요. 예, 결합하고요. 안전장치는 풀어주고 격발해 보겠습니다. 잘 안 맞죠? 자, 이렇게 마지막 제일 왼쪽에 있는 타겟을 맞추면은 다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어이, 가스가 다 됐네요. 일단은 여기까지만, 예, 완전 다 됐네요. 일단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조만간 또다시 타겟을 완성한 다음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